아, 진짜.
은진아. 또 뺏었어 내가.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용은 내가 책임질게.
얘 집 나가거든, 집 나, 집 나가거든. 먹고 있다, 먹고 있다.
나 궁이 없어 근데.
밑에 와 내려와줘요. 신 내려와줘 그냥.
나 공원, 나 공원, 나 공원, 나
내려와줘야 돼, 내려와야 돼.
그냥 내려와 그냥 내려와줘야 돼 이거. 집 못 가게.
빡 뺏겼는데?
잘 썼어. 원딜 원딜 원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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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가줘.
오정아야.
바로 바로 먹어도 되겠다.
바로 먹혔어.
먹혔어 이미 언니.
뭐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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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드 쭉쭉 밀자.
미드 밀시고 저 top, 아, 나, 나, 내가 top 갈게.
탑 한 명 가. 탑 한 명 가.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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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응.
은진아 좀 태워줘.
브랜드 공 진짜 지렸다.
맞다. 없겠지?
있다.
어, 레드 있다.
아 진짜 안 태워주는 거 같네. 아.
뭐야. 아니, 언제까지 체험 당할래? 맨날 <laughs>
너 안 힐을 안 준, 나 내가 힐을 이렇게 주니까 네가 살아있는 거야, 은진아. 도죽이 있는 원딜이 뭐 있지?
아니, 근데 네가 잘, 니, 네가 잘하는 걸로 해야지.
<laughs> 내가 이거 <laughs> 아니
너 럭스 절대 하지마. 죽여버릴 거야.
아니 이거는 항복하게 하려고 일부러 던진 거야. 아니 내가 앞점을 썼으면 이유가 있겠지. 왜 못하, 왜 그렇게 얘기해? 아니 이거 투표 받으려고 일부러 던진 거야.
나 캐릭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한번 싸우자. 아 어디 갔어 나. 아 망, 아 나 망했다. 아 졌다 이거 내 챔프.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이겼네.
아, 헤르메스 샀어야 돼?
어, 오, 오, 뒤집 뻔했어.
아, 뭐야. 나 그냥 황금장어 샀지.
오, 씨부레.
미리미리 알려줘.
야, 룰루 들어온다.
룰루 여기 있다.
가자, 가자, 가자.
나도 텔, 텔, 텔. 와드, 와드 없어?
아, 궁 써줬는데.
네, 나 죽었어 이미.
와드 있잖아.
나 가는 중, 가는 중.
아, 와드 있잖아. 마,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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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아, 와, 나 왜 궁이 없어? 나도 텔, 텔, 텔. 와드, 와드 없어?
아, 궁 써줬는데.
나 죽었어 이미.
와드 있잖아.
나 가는 중, 가는 중.
아, 와드 있잖아. 마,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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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아, 와, 나 왜 궁이 없어?
뭐야? 근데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씨발.
어떻게 알아? 나 왜 내려가?
아, 나 모르고 궁 썼대.
나나, 나 그거다! 나나! 방어줘, 방어!
아니, 혜원이 궁 어디서 썼어?
나 궁 쓰고 텔 탔대. 어떡해.
어.
아니, 혜원이 궁이 없어 왔는데.
아, 그니까. 아, 이제 먹을 차례였는데.
아, 살려있네. 나이스.
탑텔 조심.
태연이 텔 없어?
나 있어.
아, 나, 나 물린다. 어떡해.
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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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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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리면 되겠다. 좀 봐줘, 혜원아. 야!
아,
<laughs>
와, 어떻게 해야
어, 네. 블루 드실 수 있나요, 다이애나 씨? 뭐야, 이거 뭐야? 와봐, 와봐. 여기 좀 와봐.
풀 빠졌어.
못 가, 못 가.
아니, 이걸 왜.
아, 레드. 아, 레드.
힘 먹어?
야, 이거 세주아니가 내 블루를 먹었어요.
엥? 그건 반전인걸요?
어, 언니가 먹고 있는 거 아니야?
뺏겼어요. 이미 먹었어요, 제 저 자식이.
너 블루 있는데요? 네?
너 언니 블루 있는데?
너 블루 있는데? 너 발 밑에?
무엇이지? 언제 뺏었지, 내가?
<laughs>
I don't know! 언제 뺏었지?
난 백발 백중이네.
우와, 나도 블루 줬어, 렝가가. 렝가가 먹었어?
문도 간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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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니.
뭐야 이 벌레 세트들.
정글 먹고 갈게.
강타.
강타 십삼 초. 딱 돌아.
미리 잘 잡아놔야 돼.
음. 아, 이 아, 진짜 왜 저래.
그냥 그런 거 바, 반응을 주지 말란 게.
뭐야?
응?
내가 어떻게 보였어?
끝났, 끝났어.
이게 와든가?
이거 집 조심해야 되겠는데?
나 왜 알았대?
이거 장로라서 큰일 났다.
네, 던진다, 애쉬. 쓰레기.
궁이 있어? 궁?
어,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우리 이거 들어가야 돼. 요네 뒤.
애쉬가 안 해줄걸?
요네 뒤. 아, 졌다 이거. 들어가야 돼. 그냥 얘네 딜러도 물어야 돼. 아, 제발 이게 안 돼, 이게.
아, 나 존나 욕 나올라고 그래. 진짜 애쉬 때문에.
아, 존나 셌는데, 아.
이거 뭐 먹, 뭐 사야 돼?
이 쓰레기들아. 아, 아, 진짜 열받아.
<laughs>
아, 진짜. 너무 열받아. 나 저런 거 진짜 너무 열받아. 나 저런 거 못 참아.
쓰레기들아.
어, 나은아, 막아봐. 쌍둥이 막아봐, 나은아.
네.
올 건데.
어쩌지? 어그로. 어때? 어, 부수다, 부수다.
헐. 말파 못해. 예!
아,
야, 타워 혜원아! 왜 그러는데?
아, 아, 타워구나.
어, 원딜 씨.
급발진 급발진.
응, 안 무서워. 응, 안 무서워. 멘탈 부시기, 멘탈 부시기.
<laughs> 타워.
멘탈 부시기, 멘탈 부시기.
타워에서 나온 줄 알았지. 물어도 되는데, 물어도 되는데.
어, 들어가줘. 안, 안, 탐미야 탐미야 탐미야.
가지고 에코 들어온다.
뭐냐, 이거?
나 가는 중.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아, 매혹당했다.
끊었는데? 어, 끊었는데?
아, 아, 왜 이래.
어.
제발, 제발.
간중, 간중, 간중.
내가 우리 딜러가 지금 일밖에 없어.
아, 씨.
아, 존나 안 뒤져.
딜이 안 들어갔어, 아예.
미친.
아, 씨발. 카이사, 카이사.
못 쏘게, 못 쏘게? 아, 내가 전멸을 못 썼다.
쉴드, 쉴드. 나?
아, 이거 안 돼?
이거 너무 그거다. 미치게 같다. 아, 진짜 저거 존나 짜증나. 나이스.
나이스.
나, 나, 나이스도 있다. 어, 해도 되겠다.
어, 해봐, 해봐, 해봐. 이긴다, 이거.
해도 되겠다. 우리 하나부터, 우리 하나부터.
우리 하나부터.
어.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좋아, 좋아. 역시 작전다.
뭐야, 온이 왜 여기 이러고 있어?
뭐야?
이게 튕긴 거야?
아, 나 방금, 나 이거 젤리 때문에 살아났나 봐.
어.
근데 가만히 구경하고서야 나이스 나이스 이러고 있었던 것이?
<laughs> 나 죽은 줄 알았어.
하는 거 몰랐던 것이?
아, 나 죽은 줄 알았어, 쏘리.
몰랐지?
어!
이런 것 때문에 오 년이나 언론학을 배운 게 아니에요.
어떤데, 어떤데? 바람으로 뛰어서 야스오 궁 챙기는 거 어떤데, 어떤데?
얘 봐, 얘 봐, 얘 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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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아, 나 죽었다. 와, 글로벌 궁이야?